다운받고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빙글빙글 돕니다. 잘 되지가 않죠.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면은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여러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필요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는 겁니다. 때로는 업데이트도 해줘야 되고 또 필요 없는 앱은 삭제하거나 다시 다운받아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게 원활하게 안 될 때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당장 필요한 앱을 사용 못한다는 건 그만큼 좀 곤란한 경우이거든요. 자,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 거기에 따른 원인과 또한 해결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앱을 사용하다 잘 안되면 삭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다운로드를 합니다. 근데 이게 원활하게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앱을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검색. 그러면 설치가 있거든요. 설치를 터치하면 다운받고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빙글빙글 돕니다. 잘 되지가 않죠? 자, 옆에 있는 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하고 여기도 밴드를 검색한 다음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고요. 지금 설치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거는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다운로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완료가 되면은 열기라고 나옵니다. 네, 여기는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완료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앱을 다운받거나 아, 아니면 지웠다가 다시 설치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하나는 네, 앱을 쓰다 보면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검색해서 들어갔을 때 앱 업데이트라고 있습니다. 이걸 터치했을 경우에 앱에 업데이트가 금방 돼야 되는데 아까 같이 계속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어요. 네, 옆에 있는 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네이버를 한번 업데이트 해 볼 건데요. 네이버 검색해 보면 네이버 여기 보면은 업데이트 있죠. 이걸 터치했을 경우에는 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업데이트가 완료되고요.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은 열기라고 나옵니다. 근데 옆에 유튜브 업데이트는 계속 빙글빙글 돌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데이터가 원활하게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펴볼 것은요, 웹서핑 한번 눌러보고요. 근데 잘 열어지고요. 네이버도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인터넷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고요. 지금 접촉이 잘 돼서 지금 인터넷 포털 사이트가 잘 열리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을 내려보시면은 모바일 데이터에 불이 잘 켜져 있고 웹서핑은 되는데 앱을 다운받거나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 원인으로는 혹시나 내가 통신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뭔가 통신사의 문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보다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면은요, 플레이스토어가 있죠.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고 들어가시면 오른쪽 제일 위에 보면은 본인의 계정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 네, 지난 시간에 여기 있는 목록을 다 배워봤는데요. 마지막에 보면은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시면 목록이 지금 나와 있죠. 제일 위에 있는 일반을 터치하십니다. 터치하면 또 목록이 많이 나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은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 앱 자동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에는 세 가지의 목록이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네트워크에서, 둘째는 와이파이에서만, 세 번째는 항상 확인. 간단하게 하나하나 보면요, 모든 네트워크에서는 이렇게 해놓을 경우에는 앱을 다운로드 할 때 와이파이라든지 데이터가 연결이 돼 있으면은 원활하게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 와이파이에서만, 이런 경우에는요, 와이파이에서만 앱이 다운로드 된다고 봅니다. 항상 확인, 그때그때마다 터치하셔가지고 다운로드 하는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와이파이에서만 해놨거든요. 자, 보세요. 근데 지금 요 위에 와이파이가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을 내려보면 모바일 데이터는 켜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털 사이트에 웹서핑은 잘 되고요.
필요한 어플을 새로 다운받거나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니까 요 위에 와이파이가 꺼져 있기 때문에 안 되었던 거. 네, 보통 경우에는 와이파이를 켜시고 집에서는 와이파이를 쓰시거나 회사에서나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는 와이파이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 요금이 무제한 요금제이신 분들, 그 다음에 와이파이가 집에 없거나 와이파이를 쓰지 않는 분들은 이거를 굳이 켜놓고 다니시지 않습니다. 집에서는 잘 되지만 이거를 켜놓고 와이파이와 데이터를 동시에 켜고 나가실 경우에는 인터넷 연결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경우가 생겨서 안 될 때가 있기 때문에 보통 와이파이를 끄고 다닙니다. 이렇게 와이파이를 끈 상태에서 여기에 환경을 와이파이에서만 돼 있는 경우에는 데이터가 무제한이라고 하더라도 앱을 다운로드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요, 앱 자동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매뉴얼들이 있는데, 모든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앱 자동 업데이트를 안 하면 선택하게 되면 큰 문제는 없지만, 와이파이에서만 했을 경우에는 와이파이가, 와이파이가 이렇게 꺼져 있는 경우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 업데이트 대기 중에 있는 것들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와이파이에서만 업데이트를 해놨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면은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그런 경우에 업데이트를 해서 사용할 앱이 있다면 사용이 안 되겠죠. 삭제한 다음에 다시 설치를 하려고 해도 아까 같이 와이파이에서만 했을 경우에는 그 앱이 동작이 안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 굉장히 많은 앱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하거든요. 이렇게 와이파이 대기 중, 말 그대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앱까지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는 사용이 안 됩니다. 자, 옆에 있는 폰은 아까 잘 됐잖아요. 보면은 설정에서 보면은요, 일반에서 보면, 자, 여기에서는 모든 네트워크에서 돼 있고요. 두 번째 자동 업데이트 와이파이에서만 해놨는데요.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에 이렇게 불이 켜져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와이파이가 꺼져 있죠. 자, 와이파이가 켜져 있는데 데이터의 불은 꺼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와이파이에서만 해놨기 때문에 원활하게 앱을 다운받거나 업데이트가 잘 되었던 것입니다. 네, 마지막 정리해 드리면요.
앱이 어느 순간인가 다운로드가 안 된다거나 업그레이드가 안 되고 버벅거릴 때, 그리고 포털 사이트에 웹서핑은 잘 될 때, 네, 그때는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체크해 보는데 이상이 없다, 그런데도 잘 안 된다고 하면, 네, 그럴 때에는 보통 이렇게 모바일 네트워크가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게 잘 되어 있는데 안 되면 좀 당황스럽거든요. 그때 확인해야 될 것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본인 계좌를 통해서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일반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앱 다운로드 환경하고 앱 자동 업데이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가장 안정적인 거는요, 모든 네트워크에서 해놓으면은 와이파이나 데이터 상관없이 앱을 다운로드 받거나 업데이트가 되는데, 요금이 무제한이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요금이 한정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와이파이에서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을 때 그때그때 앱의 업데이트를 미리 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좀 불안하면 항상 확인을 해서 필요한 것만 그때그때 다운로드 받는다든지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분들은요, 요금제가 무제한이신 분들은 여기다가 와이파이에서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좀 아까 같은 난감한 상황이 생기니까 이것도 제일 처음 모든 네트워크나 아니면 항상 그때그때마다 확인하는 걸로 해 놓으시게 되면은 아까 같은 그런 와이파이가 꺼져 있을 때 되지 않는, 앱이 다운로드 안 된다거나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잘 사용하시다가 앱이 다운로드가 안 된다든지 너무 느리게 업데이트가 된다든지 할 경우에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폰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